야, 나를 아, 이렇게 말해. 똥집,
또 덤빌 거냐? 에?
똥집, 똥집. 우리 엄마, 엄마, 우리 집에 가자.
어?
엄마, 집에 가자.
시온이 집 어딘데?
여기야.
아, 여기야?
엄마, 가자.
어? 알았어.
집에.
그럼 따라갈게.
나야 가.
응.
나야 오지 마.
집에 가자며.
응, 나야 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라며.
따라오지 마.
알았어. 여기 있을게.
따라와. 따라와. 여기야.
아, 여기가 너네 집이야?
여기야, 엄마. 여기야, 엄마.
어. 초대해줘서 고마워. 너네 집 좋다.
여기야.
아, 여기가 너네 집이야?
여기.
신발을 벗으래.
신발을 벗으래?
어,
신발을 벗으래?
응.
여기 앉아줘?
아, 그냥 거기 앉을 거야?
응. 그냥 여기 앉아줘.
아, 그래.
신발
아, 신발 벗고 올라가려고? 아니야, 그냥 앉아만 있어. 그냥 앉아만 있는 게 어떨까?
벗어, 벗어. 아이, 더워. 신발 벗어. 응.
네가 벗어야지.
엄마, 엄마, 도와줘.
알았어.